안녕하세요, 뽀아일랜드 여러분. 여러분들의 멘토 뽀아일랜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뽀아일랜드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어요? 저는 굉장히 잘 지내고 있었고 그동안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느라 굉장히 바빴어요. 일단 이번 3월에 국가시험을 받고 그 전에는 이제 제가 부족한 외국어 공부를 하느라 이제 계속 시험의 연속이어가지고 너무 바빠서 제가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지 못했었던 이제 또 꿀팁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는데요. 일단 저희 축하해야 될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동안 영상을 못 올리는 동안 정말 많은 저희 뽀아일랜드 아이들이 이제 각 지역 공항에 취업을 해가지고 이제 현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정말 정말 우리 아이들이 너무 잘 따라와줘가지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축하드려요. <laughs> 제가 틈틈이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일단 직장인이다 보니까 돈을 열심히 또 벌어야 되잖아요. 공부를 하면서 돈을 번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. 근데 또 돈을 벌려고 하면 공부하는 시간을 줄여야 되고 공부를 하려고 하면 이제 일을 못하게 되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이고 또 적은 비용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첫 번째, 여러분 지상직 준비할 때 가장 먼저 준비하는 게 어떤 거세요? CRS? No no, 절대 절대. 바로 여러분 어학 자격증이에요. 그러면 어학 자격증 중에 내가 전공이 아니라면 뭘 가장 먼저 공부를 하시나요? 바로 토익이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더 토익을 재밌고 쉽고 또 빠르게 목표 점수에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아왔어요. 바로 여기 토익 정보 공유를 해주시는 여기 오픈 채팅방이 있는데요. 제가 여기에 들어온 지는 굉장히 좀 오래됐어요. 예전에 첫 토익을 볼 때 한 3년 전? 2년 전 정도 된 것 같아요. 네, 2년 전에 여기 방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토익 시험을 치고 나서도 계속 있었었거든요. 여기 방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보면은 이제 토익을 강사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토익을 꾸준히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목표 달성을 위해서 원하는 점수를 이룰 때까지 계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막 토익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계세요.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토익을 필요로 하는 곳이 저희 지상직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분야가 있잖아요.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, 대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, 뭐 외국계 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등등등 정말 각양각색의 분야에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여기 토익방에서 토익에 대한 정보도 얻어갈 뿐만 아니라 또 세상 사는 이야기 또 들을 수 있고요. 내 진로에 대한 이야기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정말 좋은 곳입니다. 저도 사실 아예 전공 이외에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여기 토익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또 다른 업계 소식을 듣고 그쪽 자격증도 한번 준비를 해봤었거든요. 네, 정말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같이 문제를 푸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풀이 방법도 알려주시고요. 게다가 이제 우리 토익 총 7파트 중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가 어디신가요, 여러분? 저는 5파트가 제일 어렵거든요. 왜냐면 이게 문법 문제이기도 하고 또 어휘를 많이 알아야 되는 그 부분이기도 하고 또 이게 좀 한번 잘못 풀면은 되게 안 풀리는 파트이기도 해요. 그렇다 보니까 여기 그 토익 공유방에서 운영을 하시는 그 파트 5 문제만 계속 풀 수 있는 그 문제인 코드가 있는데요. 네, 문제에 있는 코드라고 해서 문제인 코드예요. 거기에서도 그 제가 원하는 파트 5 부분을 계속 풀 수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저도 제일 취약했던 파트 5 부분 점수를 정말 많이 끌어올릴 수 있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여기 토익 정보 공유방, 이게 오픈 채팅이거든요. 꼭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최고예요. 이제 어학은 준비가 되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시면서 지상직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으실 거잖아요. 이 궁금증을 물론 뭐 구글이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이런 곳에서 찾아가지고 해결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전직, 현직 분들이랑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 같이 준비하시는 취준생분들하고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내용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방이 또 있어요. 바로 제가 부방장으로 있는 꿀지상직 오픈 채팅방인데요. 여기에 들어오시면은 뭐 아시아나, 대한항공뿐만 아니라 뭐 제주항공, 티웨이, 진에어, 조업사, 뭐 항공사, 외항사 등등등 정말 여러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전현직 분들 그리고 여기를 희망하시는 취준생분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여기 오픈 채팅방에서 언제든지 이제 정보 얻어가실 수도 있으니까요. 여기도 꼭. 세 번째, 제가 여유 있으면 항상 미리 따두라고 말해두는 자격증이 있어요. 그게 바로 컴퓨터 활용 능력 자격증인데요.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자격증들 중에 뭐 기사라든지 기능사라든지 혹은 뭐 컴퓨터 활용 능력이라든지 워드라든지 이런 기출 문제들을 전부 다 모아놓은 그 자료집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무료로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기출문제만 이렇게 쭉 푸셔도 필기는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엄청난 저장 공간이 있거든요. 네, 거기 자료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컴퓨터 활용 능력 같은 경우는 상설 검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정기적으로 딱 정해진 날짜에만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수시로 이렇게 시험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컴활 2급을 따는데 2주 정도 걸렸어요. 이제 필기 3일 준비하고 이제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실기 준비해가지고 한 2주 정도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요. 네, 여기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공유해드리고 싶었던 무료 정보 3가지였고요. 요즘 오미크론이 정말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이제 제 지인들도 이제 2명 중에 1명꼴로 다 오미크론 걸려가지고 한 번씩 고생을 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나 오미크론으로 지금 고생을 하고 계신다면 꼭 쾌차하셨으면 좋겠고, 아직 걸리지 않으신 분들이라면은 이제 거리두기랑 이제 위생 철저히 하셔가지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코로나 완치하신 분들은 꼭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이제 후유증 때문에 고생하지 않길 바랄게요. 네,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으로, 다음 영상은 가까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